여러분 이거 본인이 먼저 공부하시고 이해하신 다음에 신천지 가족들에게, 친구에게, 지인에게, 와이프에게 이야기하면 제가 정말 약속드릴 수 있어요. 1, 2년 안에 이 말씀이 살아서 그 영혼 안에서 역사하는 걸 보게 될 거예요. 때문에 신천지 상담 가운데 가장 효과가 좋았던 상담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신성 스토리라는 거예요. 초대교회로부터 현대 이단은 신성을 축소하는 시도가 있었어요. 그만큼 신성이 중요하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신천지를 상대할 때 가장 강력한 게 삼위일체 상담이에요. 신천지 쪽에서는 이게 되게 자신 있거든요. 초림구원도 인간이 했고 재림구원도 인간이 했다라는 연속성이 있는데 신천지는 초림구원이 하나님이다 이렇게 버리면 연속성이 깨져버리죠. 그래서 이 상담을 듣고 간 사람은 나중에 신천지로 넘어가서 총회장을 보면서 내가 우상숭배하는 것인가 라고 생각하다가 나중에 깨져요. 신천지가 말합니다. 예수 안에 하나님의 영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라 칭했던 것일 뿐이다. 그럼 이렇게 대답하시면 돼요. 아담부터 말라기까지 하나님의 영이 있던 선지자 중에 하나님이라고 불렀던 예가 있는가? 인간 예수는 부활한 후 하나님 우편에 앉아 승격되셨다. 대답이에요. 예수께서 오직 인간이라면 그에게 경배 찬양 예배를 드리는 게 옳은가? 인간한테 경배 찬양 예배 드리면 우상숭배되죠. 신천지가 삼위일체는 성경적이지 않다. 어떻게 하나님이 예수가 될 수 있는가? 대답이에요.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은 다른 인격이다. 그 둘의 일체라는 말은 본질이 같다는 말이다. 신천지 주장이요. 하나님 말씀 받은 자들 신이라 하였다. 요한 10장. 예수도 말씀 받아서 그렇게 표현한 거다. 엘로힘이라고 하였다는 건 하나님의 자녀 혹은 재판장이라는 문맥이지 태어나기 전부터 선재하는 존재였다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신천지 탈퇴시킬 수 있는 가장 좋은 구절은 예수 신성 구절 제시하는 겁니다. 가르치는 사람이 먼저 구절 다 읽고 이해하고 그 다음 그 구절 한 번씩 다 읽어보셔야 돼요. 요한 1장 18절에서 아버지의 품속에 계신 외아들이신 하나님이다 라는 표현이 나오고 요한 20장 28절에서 도마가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고백한다는 거예요. 요한은 책 앞과 뒤를 모두 예수를 하나님으로 선언함으로써 성자 하나님이심을 요한책에서 강조한다. 요한 8장 24절에서 내가 곧 나임을 너희가 믿지 않으면 너희는 죄 가운데 죽을 것이다. 내가 곧 나, 즉 떨기나무에 나타나셨던 하나님으로 믿어야 죄에서 구원 얻을 것을 강조하고 있죠. 아브라함 전부터 내가 존재했다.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다라며 예수의 선재성을 강조한다. 예수님은 자신을 하나님과 동등으로 놨다. 요한 10장 내가 하나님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로다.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했던 이유가 본인을 하나님이라 말씀하셨기 때문이다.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며 예수의 영이다. 요한 14장 26절에서 예수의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이다 이렇게 표현한단 말이야. 요한 15장 26절에서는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성령이다 이렇게 표현하죠. 창세전 아들과 아버지는 함께 영광을 누리고 있었다. 창세전에 함께 영광을 갖고 계셨다. 요한일서 5장 20절이요. 예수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요한은 예수를 참 하나님이요 영생으로 소개하죠. 그래서 요한복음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아들 칭호는 진짜 친아들이라는 칭호예요. 그러면 바울은 예수님을 어떻게 이야기했는가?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저희에게서 나셨으니 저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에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라. 디도서 2장 13절 하나님, 구주 곧 예수 그리스도. 골로새서 1장 16, 17절 만물이 그로부터 창조, 또한 그가 만물보다 앞서 계신다. 만물이 앞서 계셔야 그 만물을 창조할 수가 있죠. 빌립보서 2장 6절 하나님의 본체로 계셨지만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다. 바울은 예수를 만물 위에 계셔서 찬양받으실 하나님으로 찬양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에서 신성구절이 나타납니다. 히브리 1장 8절 9절 하나님이신 아들에게는 천사들이 예수께 경배한다 표현하고 창조주 예수라 표현하고 본체의 형상이라 표현하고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되셨다, 범사의 형제들과 같이 되셨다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초림 때 이룬 구원은 하나님의 육신을 입고 땅에 오셨던 구원이죠. 구원이 완성되었을 때 구원자에게 경배, 예배, 찬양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그렇다면 재림 때인 역사 완성 후 심판 때 총회장이 예수의 영이 될 텐데 구분 지을 수 있나요? 그럼 신천지는 얘기할 거예요. 구분 지을 수 없다고. 그럼 당신은 누구에게 경배하게 될 것인가? 라고 물어보면 예수에게 할 거라고 얘기해요. 그러나 총회장에게도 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네 교리의 끝은 총회장에게 경배, 찬양, 예배와 있다 있는데 인간인 총회장에게 찬양 드리는 게 옳은가? 그리고 성경의 우상숭배에 대하여 뭐라고 말하는가? 라고 얘기를 하면 이 맞았던 침이 신천지로 돌아갔을 때, 총회장을 봤을 때, 10만 수료식을 볼 때, 총회장이 입성하시는 걸 볼 때 계속해서 걸리게 되다가 나중에는 탈퇴하는 역사를 보게 될 겁니다. 인간에게 찬양, 경배, 예배하면 되나요?
아니요.
우리에게 구원 얻을 이름은 누구밖에 주신 일이 없습니까?
예수.
천하 인간에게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있다 없다? 없다 라고 얘기를 하십니다.